오늘 제가 준비한 컨텐츠, 이 포켓몬은 뭘까요?
예.
자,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 시청자 룰렛을 돌려서 그 포켓몬 도감이 있을 거예요.
예.
그 도감 중에 하나를 선택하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 있는 나머지 분들은 그 설명을 듣고 그림을 그리면 됩니다.
어?
음.
선생님 질문이요. 저 같은 경우엔 포켓몬을 몰라서 제대로 못 그릴 텐데 그것도 괜찮은 건가요?
그렇기에 하는 겁니다. 오히려 모르면 좋아요.
그러니까 재밌는 겁니다.
오히려 모르면
아,
아.
좋아요. 아, 뭐 근데 이거는 그림을 잘 그리는 것보단 여러분들의 센스를 보는 거라서요. 재미만 있으면 오케이입니다.
아.
이 포켓몬은 뭘까요? 아, 얘군요. 어. 네, 그래서 제가 이제부터 설명을 할 건데 여러분들 그 설명을 듣고 그려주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아이.
네.
일단 이 친구는요, 친구가 많아요. 약간 삼총사 친구가 많아요.
인싸네?
굉장히 눈이 굉장히 날카롭습니다.
눈이 날카롭다.
오.
날카롭다.
똥 모양이에요.
똥 모양?
오.
네?
네.
똥모양?
그리고 똥머리 제일 윗부분에 약간 디귿자로, 디귿자 머리가 있습니다.
야, 대체 나는 무슨 포켓몬을 지금까지 본 거야? 이런 포켓몬 처음 봐!
자, 얘는 몸에 줄무늬가 하나씩 있어요. 여러분들 잠깐만요. 제가 특급 힌트 드리겠습니다.
예.
어?
아, 네.
똥 끝쪽에 비즈가 있습니다.
와, 미쳤다.
뭐야, 씨발.
그리고 전체적인 색상은 보라색이에요.
이런 포켓몬이 있나?
머릿속에서 룰루밖에 안 떠오르는데?
자, 일단은 여러분들이 그린 포켓몬은 공이삼 아보라는 포켓몬입니다. 이렇게 생겼어요.
아, <laughs> 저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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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생겼어?
어, 나 비슷하게 그렸어.
확실히 자, 조용히 하시고 그러면은 그 멤버 순으로 볼게요.
저거였어요?
일단은 우리 아이님부터, 델로라쿠 썸네일러님부터 보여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
그대로 그려가지고 이렇게 나왔습니다.
뭐야, 진짜.
<laughs> 야, 얘, 얘 디지몬에서 본 것 같지 않아?
저 말씀하신 대로 그냥 그린 거예요. 저는 진짜 찾아먹.
얘 디지몬에 그 똥 던지는 애 같아.
아니, 그 팔다리가 있다는 얘기는 아니잖아요.
똥문이야, 똥문. 맞아. 자, 다음 뽕구님.
한번 좀 해주세요. 예.
저는 있는 그대로 그렸습니다.
오,
오!
오, 비슷하다.
아, 비슷하긴 해.
오, 오.
야.
디귿자 모양에다가 똥 모양에다가, 오. 그래도 그나마 지금까지는 뽕구님이 제일 닮았어요. 다음은 장마군님 보여주세요.
아, 예. 저는 이런 포켓몬 있는지도 모르고 그냥 왈도쿤님 설명에 따라서 있는 대로 그린 거예요. 이게 왜 포켓몬인가 싶기도 했었어요.
네.
설명에 친구 많고 디귿자 머리에 고양이 눈. 아, 이거 아니에요? 아니, 아니었나 보네요. 미안합니다.
어, 어질어질해.
포켓몬이라 했잖아요.
<laughs>
자, 그러면 다음은 통깡이님 보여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 진짜, 저도 진짜 그냥 설명대로 했어요.
야, 얘는 진짜 똥 모양이 아니라 똥이잖아. <laughs>
아니, 저 그냥 설명 받은 대로 했어요.
자, 마지막. 아, 그 뭐, 예, 그렇습니다.
그쵸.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다음 델로님 마지막으로 보여주세요.
일단 지금 나온 사람들에 비해 되게 좀 개성이 떨어지는데 일단 그래도 제일 비슷하다 생각하거든요?
오,
오.
생각보다? 생각외로?
오. 아니 근데 저 잠깐 할 말이 있는 게, 이거 포켓몬들 어떻게 보면 생물체인데 왜 싹 다 생물체 같지가 않아요?
그니까요.
그리고 아니
아, 그나마
생물을 그릴 때막
맨 아래 저거는 물건 이잖아.
이번에는 이제 저랑 같이 공동 아이디어 주최자이신 뽕구님이 한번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자,
좋아해요.
설명해 드릴게요.
그러면 나 잘 몰라.
동그란 머리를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밑에 목이 있어요. 얇은 목이. 그리고 사람의 그 그러니까 오이같이 생긴 몸이 하나 있어요. 자, 오이보단 가지 가까워요. 그리고 길다란 귀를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그 귀 끝자락에 털이 달려 있어요. 그리고 눈썹이 되게 길어요. 얼굴 밖으로 빠져나가요, 눈썹이. 그리고 눈은 여간이에요.
아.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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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계속 그림 유지하셔야 돼요. 바꾸시면 안 돼요.
어, 아, 바꾸면 안 돼요?
네, 바꾸면 안 돼요. 그냥 그리신 거 유지하셔야 돼요. 바꾸면 재미가 없어요.
아, 알고 있었는데, 알고 있는데.
나, 나, 네, 나 공개해주세요.
네, 공개하겠습니다. 자, 정답은 여름입니다.
아, 아, 진짜.
에이, 진짜.
<laughs> 이제
아, 얘였구나.
내남원 좋아하는 델로에게는 참 아쉽죠.
아, 나 허벅지 존나 이뻐가지고 개 좋아하는데 이 캐릭터.
자, 그러면은 델로님부터.
내가 미안해.
아, 델로님의 그림은 <laughs>
<laughs>
와, 저 뭐야?
정답, 정답. 신서유기. 확실히 꿀벅지긴 하다.
아니 근데 아니 근데 진짜 나는 묘사한 대로 했어.
꿀벅지다.
아니 존나 이해가 안 가는 거야 이게.
통깡이님 보여주세요.
아, 개웃기네.
꿀벅진데 발 설명이 없어가지고 카밀같이 싸우는 애인 줄 알았지.
너무 짧잖아.
자, 다음은 마구님.
저는 뭐 거의 뭐 근접하게 그리지 않았나?
야,
어,
오!
아,
잘했는데?
어, 진짜 잘했다.
오 진짜 비슷하게 했다.
자, 다음은
잘 그렸네.
왈도쿤.
아인님이 올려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저 진짜 중간에 알고 있었는데 이거 수정하면 안 된다고 하니까 지금 그대로 그냥 그렸거든요. <laughs>
<laughs> 야, 근데 다 비슷하게 나온다.
아,
도중에 그렸다고, 씨. 아,
오!
네, 적어도 근데
야,
어, 근데, 근데, 자, 그럼 마지막 저죠?
말씀드리는데
저는요, 그 뽕구님의 설명을 듣고 중간부터 알아차려가지고 급격히 유턴을 했습니다.
네.
애매하잖아, 씨.
뭐야 이게? 이건 또 뭐야, 씨발.
예.
동그란 얼굴에.
야, 이거 불쾌해.
야, 야 차라리 나랑 통깡이가 그린 게 더 낫다, 씨발.
왜? 아니, 아니, 니들보단 나아, 이 새끼들아.
와, 아니 그건 아니야, 그건 아니야.
아니, 솔직히 그냥 장마군 빼고 다 쌉쳐야 돼.
낫지.
<laughs>
개머리처럼 생겼어요. 개머리. 귀가 되게 복실복실한데 약간 날 뭐지 닭날개처럼 이렇게 돼 있어요. 귓볼 쪽 이제 사람 사람을 치면 귓볼 쪽이 무슨 촉수가 달린 것처럼 뭔가 대롱대롱 이렇게 있거든요. 그리고 이제 팔이 되게 좀 짜리몽땅해요. 몸통 무슨 그냥 항아리 같아요. 일단 핑크가 좀 메인이긴 한데 약간 살구색에 노란색이랑 좀 이렇게 섞여 있거든요. 발목이랑 발은 있는데 허벅지라고 하는 그 부위가 없을 정도로 되게 짧아요. 그리고 눈이 되게 약간 뭐지 타원형 달걀형의 눈인데 파란색이에요. 얘는 근데 진짜 포켓몬 잘 모르는 사람은 정말 모르겠다. 자, 정답은 다분이라는 캐릭터입니다.
아, 맞지.
다분?
그렇지.
어, 아, 이제,
그치.
아!
이제 다분히 팬분들은 조용히 뒤로 가기 누르시고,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해보겠습니다.
다들 고개 고개 고개.
이번에는 일단 저부터 올릴게요.
저거는 무민이잖아요.
근데 개소름 돋는 게 뭔지 알아? 저 귀 때문에 약간 미용실에서 많이 보이는 그 푸들 같아.
<laughs>
자, 다음 아인님 보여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야, 기괴해!
좋았어요. 니켈로디언.
개머리 디테일 개쩌네, 씨발.
장마군님. 자.
저는 진짜 이거 디에스 하면서 굉장히 많이 봐가지고.
그쵸, 그쵸. 화, 와,
우와!
와, 잘했네!
아, 얘가 진짜 눈치가 빠르네.
야, 얘 진짜 진짜 잘 알아듣는다.
다음 봉구. 봉구님.
아, 저는 중간에 깨달아가지고.
포켓몬 실체화라고 그거 했었을 때 저런 식으로 나.
어, 맞아. 어, 약간 이런 느낌일 것 같아, 진짜. 통깡님 보여주세요.
저 근데 이거 먼저 말씀 좀 할게요. 저 포켓몬 일단 안 했고요. 진짜로 이거 장난 반 섞이긴 했는데 진짜 긴가민가 했고요.
아가리 닥치고 빨리 올리기나 해. 아니, 다른 애가 나왔잖아요.
야, 파란 눈에다가 노란 색깔 했지.
아, 근데 확실히 들어가긴 들어가 있다, 이거.
그러니까 다 들어가 있어.
맞는 말이긴 해요.
야, 촉수 어디 갔어, 촉수.
예, 폭
머리카락이 촉수 같다며.
구상은 타원인데 옆으로 약간 퍼지는 타원이에요.
타, 아.
머리카락이 오른쪽으로 내려와 있어요.
아, 맞네.
길게. 귀 쪽에 귀여운 토끼 모양의 액세서리가 달려있어요. 눈이 되게 이쁘장하게 커요.
어, 저 빨리 뭔가 조치가 필요해요, 저도.
어, 저는 제가 그리는 그림 가슴이 좀 뜨거워져요.
왜?
뭔 그림이길래?
<laughs>
이마 쪽에 약간 보석 같은 게 박혀있어요. 체형은 전체적으로 얇아요. 허리복대 같은 거를 좀 차고 있어요. 그리고
어, 허리, 그치, 그치.
허리 복대를 차고 있다?
허리복대 밑으로는 약간 한쪽으로 흘러내리는 드레스 같은 거 입고 있어요. 머리는 진짜 연두색이에요.
어, 조, 조, 조졌, 조졌다.
몰라, 나 환상의 포, 나 다 몰라.
이쁘게 생기긴 했지, 얘.
아이님이 정답을 보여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음, 메로에타.
바로 이겁니다.
아, 이런 미친!
아, 맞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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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네.
이 포켓몬을 과연 우리 <laughs> 네모인 친구들은 어떻게 그렸는지. 우선 저부터 할게요. 제일 자신 없거든요.
진짜
<laughs> 어, 근데 비슷하다. 어, 비슷하다.
자, 이 다음 델로님.
전 최대한 비슷하게 했어요.
오,
오.
오.
나 얘
아.
그, 나 사이버펑크에서 본 것 같아.
젤다에서 본 것 같아, 젤다. 잘 봤습니다.
저는
자, 통깡이.
아, 옆으로 내려오는 생머리가 저걸 말한 거였구나.
어.
아, 나 펑퍼짐하다 그러길래.
난 저런 느낌인 줄 몰랐어.
아, 미친놈아.
미친놈 아니야 저거.
아, 근데 말한 거 다 맞잖아요.
두근거림을 떠올리게 됐네요. 마지막으로 우리 봉구님.
아, 기대된다.
님이 그린 메로에타를 보여주시면.
기대된다.
포켓몬은 제가 도감 번호 듣자마자 알았거든요. 유일하게 좋아하는 포켓몬 중 하나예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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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개 예쁘다.
야, 이걸, 이걸 그렸다고? 야, 섬네일 뽑혔습니다, 여러분들.
아니, 너무 비교되잖아요. 저 오늘 그린 거, 저 오늘 그린 거 이건데.
아니, 이걸, 아니, 이게 뭐예요, 이게.
<laughs>
<laughs> 하여튼 이렇게 해서 그 급하게 만든 컨텐츠 포켓몬 뭘까요로 해봤는데 생각보다 반응이 좋았어요.
예.
예, 재미가 있었습니다.
재밌네요.
오늘은 그럼 여기까지 모두 유바!
안녕.